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병무청에서 마련한 병역판정 신체검사 등 검사규칙 개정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2021년 1월까지, 그러니까 전월까지는 병역판정 검사 대상자는 학력 사유에 의해서 병역 처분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2021년 2월부터는 병역판정 검사 대상자는 학력 사유에 의해서 병역 처분 기준이 되지 않고 신체 등급이 1등급에서 3등급인 사람은 학력에 관계없이 모두 현역병 입영 대상으로 병역 처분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병역 처분은 신체 등급과 학력에 의해서 결정됐습니다. 왜냐하면 신체 등급이 좋아도 학력이 나쁘면 보충역, 또 학력이 좋아도 신체 등급이 낮으면 보충역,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체 등급이 1에서 3급이면 고퇴 이하는 학력 사유로 보충역으로 처분되어 왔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현역병 입원을 희망하는 경우에는 현역병 입영 대상으로 처분을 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본인이 원하면, 그러니까 1급에서 3급 사이에 들어있는데 학력이 모자라서 보충역으로 판정을 받는 사람도 현역병을 희망하는 경우는 현역병 입영 대상으로 처분하여 왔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앞으로는 학력에 관계없이 신체 등급만 좋으면, 그러니까 1급에서 3급인 사람은 모두 현역병 입원 대상자가 되는 것으로 병역 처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학력은 이제 상관이 없는 거죠. 상관이 없이 신체 등급만 갖고 판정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학력을 폐지하고 신체 등급에 의해서 병역 처분을 함으로써 병역 이행의 형평성을 제고하고 학교를 중퇴하고 또 기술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도 기술병으로 입영하는 병역 의무를 이행할 수 있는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추진 배경을 살펴보면 옛날에는 문신사유 보충역이 있었는데 이게 폐지됐습니다. 그리고 고퇴 이하, 고중퇴 이하는 학력 사유로 또 현역병에서 제외됐습니다. 보충역으로 됐죠. 그러니까 문신 사유나 아니면 학력 고퇴 이하는 현역이 아니라 보충역으로 편입이 되어 왔기 때문에 학력 차별 등 여러 가지 논란의 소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를 해소하는데 또 목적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병역 판정 검사 시 적용되는 병역 처분 기준의 학력 사유를 폐지한 것이죠, 결국은. 그래서 종전에는 고퇴 이하 신체 등급 1에서 3급이면 보충역, 물론 희망시 현역병 입영 대상으로 판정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변경된 거는 학력 구분 없이 무조건 신체검사 1, 3급이면 병역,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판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행일은 2021년 2월 중으로 시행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학력이나 아니면은 아까 문신 등으로 현역병에서 제외되는 사람들도 이제는 신체만 건강하면 1급에서 3급 사이에 그 신체가 건강한 사람은 아까 뭐 학력 관계없이 문신 관계없이 무조건 현역병 대상으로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변경된 내용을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께 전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지금까지는 병역 판정 검사 대상자는 학력 사유에 의해서 병역 처분이 기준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신체 등급 1급에서 3급인 사항은 학력에 관계없이 모두 현역병 대상으로 병역 처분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병역 처분은 신체 등급과 학력에 의해서 결정됐죠. 두 가지가 신체 등급도 1, 3급 들어야 되고 학력도 고졸 이상이어야 되고, 두 가지 조건이 합당할 때, 충족할 때 현역병으로 입영을 시켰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학력 사유가 폐지되고 신체 등급만 1급에서 3급만 되면 무조건 건강한 사람은 현역병으로 입영 대상자로 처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옛날에도 현역병 희망하는 사람은 신체 등급만 좋으면 1, 3급이면 학력이 관계없이 현역병을 원하는 사람은 현역병으로 판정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학력을 폐지하고 신체 등급에 의해서 병역 처분을 함으로써 이 형평성, 그러니까 학교를 중퇴하고도 기술 분야로 갈 수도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좀 폭넓게 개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학력 때문에 나는 군대 안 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문신이 있어서 나는 보충역으로 빠지는 거야 라고 기대했던 분들은 2021년 2월 중으로 병역 판정 신체검사 등 검사 규칙이 개정되어서 이분들도 신체만 건강하면, 그러니까 신체 등급이 1에서 3등급만 되면 현역병으로 판정을 받는다는 사실을 아시고 미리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나는 보충역이었는데 왜 현역병이지? 라고 할 때는 이미 늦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쩔 수 없는 형편이라면 신체 건강하면 미리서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당황하지 않고 또 스무스하게 나도 계획도 세워서 병역 의무를 잘 감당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사항만 간추리면, 신체가 아무리 좋아도 학력이 모자라면 보충역으로 편입된 것을 이제는 학력 관계없이 신체만 건강하면 일상급의 등급 판정만 받으면 현역병으로 판정을 받게 된다. 이런 사실을 여러분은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학력 사유 병역 처분 기준 폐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체 건강하면 나는 일상급이면 무조건 현역이야 라고 각오를 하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서없이 그 현역병 처분 대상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방송이 여러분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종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더 다른 다음 시간에는 또 여러분께 꼭 필요한 유익한 정보를 갖고 여러분께 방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힘을 실어 주십시오. 그래야 제가 또 열심을 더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게.